Wow!
Oh shit. What the? 응? 닭가슴살. 어? 나야 나. 반숙은 나야 나. 안녕하십니까 구독자님들. 운동은 뭐다? 무식하게 해야 된다. 먹고 마음껏 먹고 마음껏 즐기고 다시 또 운동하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안 먹는 거 안 먹고 다이어트하고, 그게 운동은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그냥 먹고 운동하시면 됩니다. 마음껏 먹고 먹고 싶은 거 먹고. 그래서 오늘은 라면 제가 먹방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물은 간단합니다. 자기가 원한 거 있으면 다 갖다 놓으면 됩니다. 자, 오늘은 약간 좀 느끼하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닭가슴살을 한 달 먹었잖아요. 근데 한 달 동안 먹으면 진짜 질려요. 못 먹어요. 그래서 가끔 가다가 라면이랑 같이 넣고 같이 먹거든요. 근데 오늘은 아따 좀 약간 느끼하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준비물은 라면 하나, 그 다음에 닭가슴살, 그 다음에 달걀, 그 다음에 치즈. 중요한 거는 닭가슴살이 들어가면은 느끼합니다. 느끼. 그래서 달걀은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돼요. 저는 넣을 거예요. 자, 다들 물 용량 아시죠? 물은 먹은 만큼 부시면 됩니다. 근데 아무래도 닭가슴살이 들어가기 때문에 물을 좀 약간 좀 더 넣으시면 됩니다. 됐고, Fire start! Fire start! 오케이. 먼저 수프 끈디기 넣도록 할게요. 끈디기 넣고, 수프는 이따가 물 끓이면은 같이 넣도록 할게요. 제가 원래 주방장 스타일입니다. 주방장. 올리죠?
지랄하고 자빠졌네.
자, 이제 물이 끓기 시작합니다. 물이 끓기 시작하기 전에는 무조건 수프를 한쪽으로 몰아야 돼요. 나중에 다 튀어요. 다 튀기 때문에 한쪽으로 꼭 몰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라면 부시래기까지 다 넣어줘야 됩니다. 부시래기까지. 그 다음 수프, 그 다음에 라면을 한번 뒤집어줘요. 바로 닭가슴살 넣어야 돼요. 지금 안 넣으면 나머지 다 불이 터져. 불이 터집니다. 불이 터져. 씨. What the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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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되노 이거. 에이씨, 에이씨.
닭가슴살 넣고 한번 뒤집어줘요. 최고 밑으로 깔아 뭉개고, 왜냐면 익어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오케이. 자, 여기서 바글바글 끓이면은 달걀 넣으면 돼요. 그리고 항시 면은 요렇게 요런 식으로 그래야지 쫀득쫀득하고 맛있습니다. 항상 면은 이렇게 풀어줘야 돼요. 안 풀어주면은 안 쫀득해져요. 항상 면은 이런 식으로 쫀득쫀득하게. 달걀. 자, 여기서 뭐냐, 저는 노란 거를 안 터뜨려. 흰 거만 살랑살랑 흔들어줘. 흰 거만, 흰 거만. 오케이. 살랑살랑 흰 거만 살랑살랑. 그러면 국물이 얼큰하고 진하고 맛있어요. 노란 거 터뜨리면 비린내 납니다. 비린내. 오케이. Let's go, let's. 오케이. 여기 치즈 들어갑니다. 치즈는 반만 넣도록 할게요. 반만. 반. 그 다음에 또 이 뚜껑 꼭 덮어야 돼요. 치즈는 뚜껑이 안 덮으면은 안 늘어나. 이게 안 늘어나. 1분에서 2분만 기다리면은 완성. 자, 제가 익을 때까지 김치는 빠질 수 없는 게 뭐죠? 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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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 김치가 빠질 수가 없잖아요. 제가 김치 좀 가져올게요. 기다려봐요. 기다려요. 가지 마요. 아, 가시면 안 돼요. 금방 갔다 올게요. 기다려요.
잠시 후.
안 가셨죠? 자, 요거. 저기는 저 어머니가 그냥 대충 만들었는데도 엄청 맛있어요. 한 담 한 담 안 만들어서 대충 만들었는데도 엄청 맛있어요. 그리고 밥 쪼까 가져왔어요. 개봉박두 갑시다. 한 1, 2분 지났어요. Oh shit. What the fuck? 비주얼 보세요. 끝장나죠? 끝장나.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라면 플러스 가슴살 플러스 그 다음 치즈 간단하게 완성했죠. 음식은 별거 없어요. 되게 간단해요. 어렵게 생각하면은 어렵고 쉽게 생각하면 너무 쉬워요. 그리고 음식은 베이스가 다 똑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베이스만 알면은 정말 쉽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호, 치즈 봐, 치즈. 치즈, 치즈, 치즈. 보이시나요? 치즈. 오, 쉣. 자, 감사하게 잘 먹겠습니다. 닭가슴살, 아까 치즈 밑에 들어가 있죠? 닭가슴살. 잘 익었죠? 이게 보여줄 수가 없으니까. 응? 응? 닭가슴살. 따로 먹으면 느끼합니다. 그래서 면발이랑 같이 먹어야 돼요. 근데 이렇게 먹으면 느끼해, 못 먹어. 그래서 김치랑 꼭 같이 먹어야 돼요. 김치랑. 너무 느끼하고 이렇게 먹으면 못 먹습니다. 이거는 집에 청양고추 있으면 청양고추 넣으면 더 얼큰하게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청양고추. 제가 매운 걸 못 먹어가지고 청양고추는 제가 넣을 수가 없어요. 전 못 먹어요. 아니, 전 못 먹어요. 아니, 저도 못 먹어요. 전 못 먹어요. 안 먹어요. 말 좀 걸지 마. 밥 먹긴. 말 좀 걸지 마. 밥 먹고 있잖아.
이 뭔 개소리야!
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니, 운동 그렇게 열심히 하는데 그렇게 먹어도 돼요? 먹어도 돼요. 됩니다. 먹고 그 다음날 열심히 운동하면 돼요. 아무 운동에 지장 없어요. 운동 안 하면 그게 문제가 되는데 많이 먹고 운동하면 아무 변화가 없어. 오, 치즈, 치즈, 치즈. 오, 늘어난다, 늘어난다. 오, 씨. 이게 별미야, 이게. 아까 제가 계란 넣었잖아요. 저는 원래 노란 걸 안 터뜨려요. 그대로 살아있죠. 노란 걸 안 터뜨리고 흰자만 살짝 저어줍니다. 그러면은 국물도 얼큰하고 맛있고, 근데 이건 노란자를 터뜨리게 되면 좀 약간 비린내가 나요. 비린내가 나기 때문에 비린내를 나 싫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를 한쪽만 밀어놓고 그 노란 것만 살짝 이것만 이렇게 흔들어주면은 그것만 익어요. 응. 그리고 이게 반숙이라, 예, 다 안 익어요. 반숙이기 때문에 입에 넣잖아요.
아까 치즈 후루룩 녹아. 먹고 싶죠?
개새끼야!
반숙. 뭐 반숙은 일본 사람이 잘하는데, 아우, 제가 더 잘합니다. 봐요. 반숙. 응? 나야 나. 반숙은 나야 나.
가시요 젖가 젖을 가시요 젖을.
역시 닭가슴살은 어떻게 먹든 간에 질려요. 진짜요. 어떻게 먹든 간에 닭가슴살은 질려요. 질려갖고 못 먹겠는데 억지로 먹는 겁니다. 억지로 먹어야 돼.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 닭가슴살은 먹기 싫어도 먹어야 돼. 그냥 보충제 먹어야 그냥 닭가슴살 먹지 마. 아우. 어떻게 쭈루루루루 쭈루룩 쭈룩 내려갑니다. 닭가슴살 살 가슴살이 쭈룩 내려갑니다. 저는 이렇게 먹으면 진짜 하루 두 끼 먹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먹으면 거의 안 먹어요, 저는. 정말이에요. 저는 안 먹기 때문에 이렇게 먹어도 하루 두 끼 안 드셔도 두 끼 먹는 듯한 그런 배가 부르고 배가 불뜨게 되기 때문에 다들 닭가슴살이랑 그 다음에 라면도 괜찮고 뭐 밥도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같이 콜라보를 해서 먹으면 엄청 맛있고 건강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가요? 내가 좋으면 좋은 거지. 먹고 내가 기분이 좋으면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아무튼 간에 음식은 그런 겁니다. 자기가 먹고 좋으면 좋은 거예요. 다들 닭가슴살 안 먹기 힘들다 하시면은 이렇게 먹어도 와, 이게 두 끼 먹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니까 다들 한 번씩 이렇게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올리고 반응이 좋으면은 정말 제가 맛깔나게 음식 만드는 거랑 이런 거를 제가 너무 잘하거든요. 손으로 거 되게 잘해요. 그런 거를 많이 올려드리니까 중요한 거는 반응이 좋아야 됩니다. 그렇죠? 반응이 안 좋으면은 아무래도 저도 재미가 없고 보는 사람도 재미가 없기 때문에 혹시라도 반응이 좋으면 계속 이제 먹방 이런 거, 그 다음에 레시피, 황금 레시피 제가 엄청 많이 갖고 있습니다. 저만의 노하우, 그리고 음식을 너무 쉽게 만드는 그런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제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동은 뭐다? ING, ING, ING 진행이기 때문에 운동은 무조건 진행해야 됩니다. 진행, 진행, 진행.